안녕하세요. 집게를 찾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또 신박한 세팅을 발견했어요. 포켓몬빵이 아니고 빵 안에 있는 띠부실이 들어있는 뽑기 기계이네요. 사장님이 유통기한 지난 빵 드시고 넣어둔 것 같아요. 사장님 혹시 후레쉬로 요렇게 서치하신 거 아니죠? 뮤 빼고 안 좋은 거 넣으신 거 아닌 거죠? 저도 뮤 갖고 싶단 말이에요. 솔직히 일회용 컵은 제가 필요가 없어요. 축구공 말랑이가 출구를 막고 있네요. 옆으로 가볼게요. 문어 인형도 있고 변태 짱구도 보이네요. 짱구 이놈, 코끼리 집어넣어라. 여기는 키티 숟가락과 뽀로로 물통이 붙어 있네요. 아까 일회용 컵보단 좋군요. 띠부실이 서치된 것 같아서 뽑지는 않았어요. 이런 뽑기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시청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